함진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진규입니다. 아직 함진규TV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화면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꾹 눌러서 함진규TV를 응원해 주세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기는 무조건 많이 생산하는 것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생산되는 전기를 우리가 사용하기 위해서는 발전소에서 우리가 생활하는 곳까지 송전선을 설치해서 발전되는 전기를 끌어와야 합니다. 또 생산된 전기를 다 사용하지 못하고 버려야 하기 때문에 나중에 쓸 수 있도록 저장할 수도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전기를 사람과 산업이 사용할 수 있도록 전기를 끌어오는 길을 만드는 것을 전력 그리드라고 합니다. 그리드는 원래 격자를 의미하는데요. 원자력 발전소, 수력 발전소, 화력 발전소, 태양광 발전소, 풍력 발전소 등 수많은 발전소가 여러 곳에 분산되어 있고 전기를 써야 하는 곳 역시 수없이 많으므로 이들을 연결하자면 격자 형태를 이룰 수밖에 없으므로 송전선과 전력망 시스템을 그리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그리드에 디지털 기술, 센서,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안정성과 신뢰성을 높이고 유지 비용을 최소화하며 전기의 수요와 공급도 잘 매치시키도록 만드는 것을 특히 스마트 그리드라고 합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전기 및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해 전력망을 지능화 고도화함으로써 고품질의 전력 서비스를 제공하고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는 전력망입니다. 기존의 전력 시스템은 최대 수요량에 대비하기 위해 예비율을 두는데요. 일반적으로 예상 수요보다 15% 많이 생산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잉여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 연료를 더 확보해야 하고 각종 발전 설비가 추가적으로 필요하며 버리는 전기량이 많아 에너지 효율도 떨어집니다. 또한 석탄, 석유, 천연가스 등 발전 연료를 태우는 과정에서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늘어납니다.
스마트 그리드를 구축하면 전기를 과생산할 필요가 없으므로 에너지 낭비를 줄이고 에너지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 전국 곳곳에 설치된 신재생에너지 발전소들을 전력 그리드로 연결할 수 있으므로 전력 생산이 크게 늘어나 에너지 해외 의존도를 감소시킵니다. 이에 더해 기존의 발전 설비에 들어가는 화석 연료 사용 절감을 통해 온실가스 감소 효과로 지구 온난화도 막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또한 전기 생산자와 소비자에게 전기 사용량과 공급량 정보를 제공해 더욱 효율적으로 전기 공급을 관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디지털 기술을 이용해 실시간으로 정보를 모아 분석하면서 전력 그리드에서 필요한 전력을 필요한 곳에 적시에 전달하고 불필요한 추가 전력 생산을 막습니다. 이 때문에 스마트 그리드는 지능형 전력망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앞으로는 인공지능 기술이 접목돼 전력 배치 효율화를 더욱더 높이게 될 것입니다. 역으로 이러한 스마트 그리드가 없다면 한여름과 같이 전기 수요가 폭증하는 때는 전기가 부족해서 지역에 따라 대규모 정전 사태인 블랙아웃이 발생할 위협이 크고 전기 수요가 적을 때는 전기를 쓰지 않아서 낭비하게 됩니다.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해 청정 에너지로 전환하는 것은 전기 수요를 증가시킬 뿐만 아니라 태양광이나 풍력과 같은 변동성이 큰 재생에너지의 광범위한 보급을 필요로 합니다. 여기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전력 그리드에 더 스마트한 기능이 접목돼야 합니다. 스마트 그리드 기술은 이러한 그린 에너지 전환을 관리하면서 새로운 전력망 인프라에 대한 비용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그리드 내에 설치된 에너지 저장 시설을 적절히 활용하여 전기의 수급을 안정적으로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모든 생산자, 그리드 운영자, 최종 사용자 및 전기시장 이해 관계자들의 요구사항과 능력을 조정하여 가능한 모든 시스템 부분을 효율적으로 운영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함으로써 비용 부담과 환경 영향을 최소화하고 시스템 신뢰성, 탄력성, 유연성 및 안정성을 극대화합니다. 대부분의 기술은 이미 성숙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이제는 많은 투자를 유도하여 스마트 그리드의 처리 능력을 높여야 합니다. 국제에너지기구 IEA에 따르면 2050년 넷 제로 달성을 위해 2030년까지 스마트 그리드에 대한 투자가 emerging market과 개발도상국을 중심으로 2배 이상 증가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세계 각국도 스마트 그리드 구축과 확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2022년 105억 달러를 투자하는 그리드 탄력성 혁신 파트너십 프로그램을 발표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 노후화된 전력망의 현대화 및 확장, 경기 부양 등을 목적으로 스마트 그리드 실증, 표준화, 인증, 인력 양성 등에 대규모로 투자했습니다. 이를 통해 구글의 인공지능을 결합한 딥마인드, 테슬라의 태양광과 에너지 저장 장치를 결합한 서비스, 오라클의 에너지 빅데이터 서비스 등 민간 기업을 중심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스마트 그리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EU도 2022년 말에 에너지 시스템 디지털화라는 EU 행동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2030년까지 유럽 전력망에 약 6,330억 달러를 투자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 중 1,840억 달러는 스마트 미터 보급, 그리드 관리 자동화, 디지털 계량 기술 및 현장 운영 개선 등 디지털 전환을 이루는 데 투입됩니다. 스마트 미터에 대해 잠시 살펴보면요. 전기, 가스, 수도 등의 공공요금을 측정하고 데이터를 수집하는 정밀화된 전자계기를 말합니다. 기존의 전기, 가스, 수도 계량기보다 더 정확한 측정과 데이터 수집이 가능하며 원격으로 데이터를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소비 패턴 파악, 지능형 공급 관리 등의 효율적인 에너지 관리가 가능해지는 등 다양한 이점이 있습니다.
EU는 이러한 대규모 투자를 통해 2020년대 중반까지 스마트 미터 보급률 100%를 달성할 계획이며 가상발전소, 국가 간 전력 거래인 슈퍼그리드 등의 분야에서 스마트 그리드 시장을 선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상발전소란 여러 소규모 전력 생산 및 저장시설을 하나의 대규모 운영 단위로 통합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기존의 대규모 발전소와는 달리 가상발전소는 분산된 위치에 있는 여러 전력원들, 예를 들어 태양광 발전, 풍력 발전, 작은 가스터빈, 배터리 저장 시스템 등을 하나로 연결합니다. 이 시스템은 중앙 집중식으로 관리되는데요. 그 덕분에 여러 전력원의 출력을 실시간으로 최적화하고 조절하여 전력망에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전력 수요가 높은 시간에는 전력을 더 많이 공급하고 수요가 낮은 시간에는 에너지를 저장하며 전력망의 피크 부하를 줄이기 위해 전력 공급을 조절합니다. 재생 가능 에너지원의 변동성과 비예측성도 관리할 수 있어서 전력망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EU의 경우 가상발전소를 통해 스마트 그리드 시장을 선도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우리나라는 2030년까지 수십조 원의 예산을 투입해 새로운 구조의 스마트 그리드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스마트 그리드 사업은 지난 2008년 정부가 지정한 국가 8대 신성장동력 사업에 선정되며 본격화되었습니다. 2016년에는 스마트 그리드 국가 로드맵을 마련했습니다. 2030년 국가 단위 스마트 그리드를 구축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전력 공급 유연성 강화, 스마트한 전력 소비체계 구축, 전력계통 시스템 디지털화, 마이크로 그리드 활성화, 지능형 전력망 산업 생태계 구축이라는 5대 주요 과제를 중심으로 연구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여러 부분의 ICT 기술을 접목한 새로운 구조의 스마트 그리드 상용화 계획입니다. 우리나라는 스마트 그리드 기술을 적용해 송배전망 관리 방식을 지능화하고 전력계통도 실시간으로 운영 제어하는 등 세계 수준의 스마트 그리드 운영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에너지의 효율적인 사용을 통해 기후위기 대응과 경제적 이익을 동시에 추구하는 스마트 그리드가 앞으로의 전력산업의 핵심적인 요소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문가들의 예측에 따르면 스마트 그리드 산업은 2030년경에 1경 원이 넘는 거대한 시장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함진규의 4차 산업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